연습 하세요. 아, 아, 자, 했어.
네.
자, 결론을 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진정한 능력을 소유할 수 있는가? 헨리 나우엔은 세 가지 대안을 제시합니다. 세 가지 대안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훈련. 그러니까 진정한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이것만 좀 치울게요. 여기 적을게요. 좀 녹화를 하고 있어서. 근데 동의하나? 진짜 진짜 예쁘지 않아?
음.
너무
너무 막지 않아?
네.
음.
아, 정말
굉장히 어?
내가 저런 미소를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요.
고마워. 예. 세 가지 대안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훈련하라는 거예요. 진정한 능력을 하기 위해서 세 가지. 첫 번째 훈련이 무엇인가 하면, 어떻게 하면 진정한 능력을 가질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이 연약함의 비밀을 체험할 수 있는가? 첫 번째, 헨리 나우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춰라. 그냥 다 적고 할까 한꺼번에? 다 적고 합시다 그냥. 두 번째, 두 번째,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 가난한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믿는 것이다. 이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힘과 능력이에요. 그냥 힘과 능력이 아니고. <clears throat> 세 번째, 이게 더 중요한데, 내가 볼 때는, 내가 볼 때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한데, 고통 때문이 아니라, 다 적어 볼게요. 고통 때문이 아니라, 고통 때문이 아니라, 기쁨으로, 기쁨 때문에, 기쁨으로 놀라는 훈련을 하는 것이다. 진짜 정말 헨리 나우엔, 그래서 내가, 내가 헨리 나우엔 좋아하는 건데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솔직하게, 여러분 솔직하게 하루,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기쁨으로 놀라나 짜증나는 걸로 더, 더 놀라나?
짜증나요.
짜증이요.
어떠, 어떤 것 같아요?
짜증이요.
아, 진짜 그죠?
사실 이 두 훈련보다도 요 훈련만 해도 내가 볼 때 훨씬 밝아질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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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가 해라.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이거 빠졌다, 이거. 하여튼 나중에, 나중에 해. 여러분, 내가 그, <clears throat> 괜찮아. 내가 그, 어, 올해를 제외하고, 올여름을 제외하고 매년마다 여러분들과 함께 단기 선교를 갔다 왔고요. 또 아니더라도 내 개인적으로 해외도 많이 가고 영상도 많이 찍고, 뭐 우리 가족도 마찬가지고 하여튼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 가운데 지금 내 표정이 왜 이렇게 됐을까를 생각해 보면 그러한 것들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한 것들로 놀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굉장히 행복하고 좋았던 것들로 놀라는 게 아니고 내 앞에 있는 조그마한 어려움 때문에, 조그마한 힘든 것 때문에, 물론 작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큰 일 수도 있어요. 그러한 힘든 것 때문에 내가 오히려 노-, 놀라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 보면 하루 삶 가운데 훨씬 기뻐하는 게 더 많은데, 이게 너무 기쁘잖아, 커피 이거. 아, 너무 기뻐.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아이 기뻐.
아, 진짜로 너무, 너무, 너무 맛있어. 만약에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커피를 아프리카, 케냐, 어, 마사이 부족 가는 길 위에서 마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뭐 완전히, 완전히 뭐, 기-, 완-, 뭐라 해야 되나, 이거. 이거 유레카지, 완전히. 와, 이, 우와. 그냥, 그냥 와도 아니고, 우와, 이런. 그렇지 않겠어? 이게, 이게 만약 레바논에서 마셨다. 이거는 뭐 바로, 이거는 뭐, 우와, 세상에. 이런 거 아니겠어?
앞광고 지렸다.
그런데 우리는 뭐야? 너무 흔하게 마실 수 있으니까 별로 그냥, 아, 뭐 고마워? 그냥, 아니, 진짜 진심으로 고마웠어. 어.
아, 네.
그 정도는 아니야. 진짜 진심으로 고마운데, 우리는 우리 주위에 너무도 쉽게 모든 것을 구할 수 있다 보니까 정말로 기쁨으로 놀라는 것보다도 조금만 내한테 어떤 고통이 들어오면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것 때문에 너무 놀라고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아까 그 이소빌이랑 그 여자보다는 내가 훨씬 더 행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어? 남들이 다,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어? 교수의, 목사의, 박사의, 그것도 정말 행복한 가정에, 음, 내가 뭐 어디 뭐 부러진 데가 있나, 뭐 내 얼굴이 뭐 이상하나, 약간 머리가 빠져서 그렇지. 그, 그래도 지금도 아직까지도 뭐 얼굴 안, 안 괜찮아. 약간 배가 나와서 그렇지. 뭐, 어, 뭐 내가 어디가 뭐, 뭐, 뭐 모자란 데가 있나, 뭐 불편한 데가 있나, 말을 못하나, 못 듣나, 뭐 노래를 못 부르나, 뭐 악기를 못 다루나, 어? 근데 뭐야? 왜 나는 내, 아, 아까도 말한 것처럼 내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둡지? 왜 저 이소비라는 저 여자가 나보다 훨 진짜 너무 막지 않아? 음. 다음 시간에, 그 다음 시간 말고 하여튼 다음 수업 시간에 또 깜짝 놀랄 만한 내용이 나옵니다.
아,
정말 진짜 진짜 놀랄 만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때 또 이야기하겠지만 이 헨리 나우엔은요, 중증 장애인을 통해서 그런 것을 봅니다. 방금 내가 이, 이 소비란 또 난 남자잖아. 그 소비는 여자잖아. 어떤 그런 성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잖아. 그리고 어쨌거나 예쁘잖아. 어, 분명히 그런 부분도 있을 거예요. 맞아. 그런데 헨리 나우엔은 중증 장애인, 그것도 똑같은 남자. 그래가지고 인터넷 쳐보세요. 헨리 나우엔은 동성애자다 부터 시작해가지고 참 별 얘기 다 나와요. 참 말도 안 되는. 아휴. 근데 정말로 그 모습을 보고 아름답다고 생각 느낍니다. 우리는, 하, 우리는 왜 조그만 고통으로 인해서 놀랄까? 기쁨으로 놀랄 수는 없을까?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을 주실 거라고 믿어라. 내가 요즘에 자주 생각하는 건데, 도대체 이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학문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물론 학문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닙니다. 도대체 이게 뭘까? 이게, 이게 뭔, 무언, 무슨 의미가 있을까? 훨씬 더 중요한 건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겁니다.
음. 쓸데없는, 쓸데없는 뭐, 이, 이 학문적 논쟁, 뭐, 별 사람들 관심도 없는 그런 학문적인 논쟁, 음, 쓸데없는 학문적인, 학문적인 논쟁이나 자꾸 하지. 그래서 헨리 나우웬이 하버드대학 교수를 그만두고 그 장애인들 돕는 그 일을 했는 것, 했던 것일지도 몰라요. 그런, 그럴 거야, 보면. 사실 나도 내 인생, 하, 진짜 당장이라도 가고 싶어요. 어, 정말 내가 이거, 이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나는 이 마음이 이렇게 강할까? 그거는 정말 내가 그냥, 그것도 내가 내 생각입니다. 그냥 정말 하나님 주신 마음이다. 이건 다른 걸로 해석이 안 된다, 이거는. 음. 정말, 정말 내가, 내가 자주 보는 프로가 여러분 티비에 보면 티비는 사랑을 싣고인가? 저 뭐, 저 뭐 월드비전이나 굿네이버스나 그 연예인 가가지고 저 아프리카, 주로 아프리카 많이 나오니까 아프리카에, 아프리카의 아이들 그 뭐 그 하는 거, 응? 그것도 그, 그런, 그런 프로는 또 하나 밤 열두 시 하는지 모르겠어. 음. 진짜 그 아이들에 가서 그 아이들을 내가 말하듯이 네 명만 데리고 키워, 키워도 내 인생 끝날 때 헛되다고 생각하지는 않겠다. 음. 그래도 우리 애 네 명은 잘 키워놨으니까 이제 애들 뭐 스스로 다, 다들 잘 사니까. 우리 애들은 대학 가면 다 독립입니다. 우리 애들 지금 다 독립했어요. 알아서 그냥 사는 거야 이제. 뭐 아빠가 도와주는 거 하나도, 하나도 없어요. 학비, 생활비, 뭐 다 뭐 알아서 벌어서 알아서 써야 됩니다. 뭐 내가 도와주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뭐 다 그렇게 다 컸으니까 이제 그렇게 살아가면 되고. 음. 그래도 이제 내 남은 인생을 그래도 아이들 키우려면 한 이십, 삼십 년 필요하니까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니까 그래도 가서 하-, 키우면 그래도 이십, 스무 살까지 안 키우겠나. 여러분, 내가, 내가 선교사들을 많이 보고 진짜 하지만 여러분 다 헛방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속지 마세요. 다 헛방이에요, 헛방. 내가, 여러분, 내가, 내, 내가 구십팔 년도부터 이천이 년도 인도 선교사 있을 때 내가 몇 번 이야기했죠. 우리 집 화장실이 다섯 개야. 어? 내가 한 달에 칠팔백만 원 돈을 썼어요. 우리 집 일하는 사람이 다섯 명이야. 그때는 내가 인도, 인도, 인도 그 현지인들에게는 거의 신이야, 신. 왜? 그 사람들 한 달 보고 오만 원, 육만 원인데 내가 한 달 칠팔백만 원 쓰니까 그때, 그때 당시 돈을 칠팔백만 원 썼다고요. 그러면요, 열 배도 아니고 열 배, 한 뭐 엄청난 차이잖아요. 열 배가 뭐 백 배가 백 배잖아, 백 배. 어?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내가, 내가 돈 달라 그러면요, 내가 그 사람들 두 달치 월급을 줬어요.
그래봐야 내가 얼마 안 되, 얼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어? 결혼한다 그러고 또 우리 아들이 뭐 대학 간다 그러고 뭐 가면 다 내한테 왔어. 나는 아낌없이 줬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최대의 경외 표시가 뭐냐면 무릎을 꿇고 발에 입, 입을 맞추는 거야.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딱, 딱 그렇게 해요. 딱 무릎을 꿇고 입을 맞춰가지고 발에 이렇게 입을 맞추는 거야. 이렇게. 어, 제발 좀 하지 말라고 민망, 민망하다고. <laughs> 뭐, 뭐 하는 짓이냐고. 어, 그냥 내가 있는 돈으로 도와준 것뿐인데. 근데 여러분 그게 얼마나 교만했겠어요. 여러분 생각해봐라. 내가 하루에 눈 뜨고 하는 일이 싸우는 거였습니다. 인도 사람들 그 거짓말하는 그 도저히 내가 참을 수 없어갖고 내 성기, 내, 내 성질대로 다 했습니다. 진짜 운전사가, 운전수가 똑바로 안 하면 야! 너 내려! 너 걸어와! 그럼 내가 운전하고 하고 그랬습니다. 이런 똑바로 운전도 못하고 너 내려! 너 걸어와! <laughs> 야, 이 자식 내가 운전이 훨씬 낫겠다. 그러면서 야, 너 내려! 너 걸어와! 그러고 <laughs> 내가 운전하고 버리고. <laughs> 아이, 응? 진짜로 그 항상 주차할 때마다 주차할 때마다 이 루피거든. 이 루피? 이 루피가 사십 원이야. 사십 원. 사십 원이야. 항상 백 원 달래. 오 루피. 그럼 내가, 그럼 내가 항상 데리고 간다. 자, 예건이야, 내가 손 닦아. 너 헷갈려 데리고 이리 와. 그러면서 방글라로. 야, 이리, 이리 와. 데리고 야, 에코네. 데리고 읽어봐. 여기 뭐라 돼 있어? 어, 이 루피 돼 있지. 어? 이 루피 돼 있지. 근데 왜 오 루피 달래? 방글라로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면 그, 뭐, 그 사람들 뭐라는 줄 알아? 쏘리 해야 될 거 아니야. 절대로 미안한 말 안 합니다. 야, 너 부자잖아. 그렇게 한다니까. 그럼 또 뚜껑 열리는 거야. 야! 그러면서 야, 뭐! 야, 내가, 내가 부자든지 말든지 <laughs> 너 이러면 해야지. 그러면서 내가 뭐 바로 그 자리에서 막 꽝 팍팍 지르고. <laughs> 아휴, 그랬다고. 내가 선교하러 간 건지 싸우러 간 건지, 아, 내가 그들을 사랑하러 간 건지, <laughs> 내가 뭐 지배하러 간 건지. 어. 음. 진정한 선교가 뭔가, 진정한 목회가 뭔가, 어. 이제 많이 고민해야 돼요. 사실 여러분 이런 고민도요, 좀, 좀, 좀 미안한 이야기지만 내가 밥 먹고 살만하니까 하는 고민이야. 일선 현장에서 목회하시는 분들 그런 고민도 못해. 어? 무슨 지금 성도 한 명 한 명의 이제 목숨 걸고 지금 이 사람이 빠져나가면 어떻게 될까부터 시작하고 얼마나 많이 고민스러운데 그런 고민을, 그런 진짜 배부른 고민이야. 배부른 고민. 내가 알아. 내가 배부른 고민한 거 알아요. 응? 그렇지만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진정한 선교가 뭔지, 진정한 목회가 뭔지, 진정한 신앙생활이 뭔지를 고민해야 돼. 근데 사실 고민할 겨를도 없어요. 그냥 살아, 그냥. 무슨 말 알겠나? 그냥 산다니까. 그냥 목사들은 목사라고는 직업을 하며 살아가는 거야, 그냥. 어?
선교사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고, 그러니까 참. 그래서 내가 깨달은 게, 아, 하나님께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남들이 보기에 화려하고 남들이 보기에 그럴듯하고 멋지고 그런 것이 아니다. 내가 여러분, 내가 그때 만으로는 이십 대입니다. 내 성공한 선교사였어요. 방송에도 나왔고요. 정말 후원도 잘 됐고요. 어? 우리 그때 캘커타에 내 센터에 한 해에 이백 명, 삼백 명 사람이 지나갔습니다. 어떻게 선교하는지 보기 위해서 도, 보려고. 지금 생각하면 부끄러운 겁니다. 부끄러운 거. 뭘 보고 갔겠어요? 지금, 지금 보면, 어, 선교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가르치고 싶, 어, 가르치는 것도 아니지만 말하고 싶어요. 근데 지금도 보면 똑같다는 거예요. 자기의 성을 쌓는 거예요. 다 자기의 성을 쌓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자기의 성을. 그, 그 업적이라고 내세우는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예수님 그렇게 하셨어요? 바울이 그렇게 했나요? 근데도 불구하고 우린 여전히 맨날 말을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이다. 그게 다음 시간에 나옵니다. 헨리 나우웬이 어떻게 그 중증 장애인을 정말로 진짜 그 눈물 난다니까. 내가 그, 그 울었어요. 그래서 다음 주도 울만한 장면이 나옵니다. 하여튼 어, 그런 힘을 주는 거예요. 그런 힘, 다른 힘이 아니고 정말 그 중증 장애인을 도울 수 있는 그 힘을 주실 것이라고 하나님 주실 것이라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고통으로 기뻐하는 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무 할 수 있는 거 아무도 없어요. 에, 막 몸, 몸 뒤틀어져. 에, 이것밖에 못해. 대소변 못해. 목욕도 못해. 밥도 혼자 못 먹어. 아무도 하는 거 말도 못해. 밥도 떠먹여야 되고 대소변도 다 해줘야 되고 목욕도 시켜줘야 되고 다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헨리 나우웬 정말로 그 고통으로 기-, 놀라는 게 아니고 그 속에서 기쁨으로 놀란다니까요. 그게 다음 이, 이 뒷부분에 나옵니다.
사기는 것 같은데.
그래서 부끄러운 거죠. 진짜 부끄러운 거지. 내가 그 우리 포이스트에 우리 포이스트 또 뭐 하여튼 내가 그 식당을 가면 꼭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맛있는 식사를 정말 대접하고 싶다. 근데 보통 대접을 하면 식당에 제일 싼 걸 대접하잖아. 우리 식, 우리 식당에 제일 싼 게 오천구백 원짜리입니다. 그냥 기본 싸고서 오천구백 원이죠. 육천, 육천 원이 합쳐 육천 원입니다. 근데 육천 원짜리 대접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김천시하고 해서 오십만 원어치를 매달 대접하고 싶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의논하면서 어, 지금 생각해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쿠폰을 한 개 이만 원짜리를 끊었습니다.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가 아니고 쿠폰 한 장에 이만 원. 그 스물다섯 장을 매달 발행합니다. 어, 그러니까 김천시에서 찍어가지고 김천시 사회복지연합회하고 해서 돌립니다. 나 누구한테 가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쿠폰을 들고 오면 우리 식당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쿠폰이라고 하는 것이 보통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 회전이 안 됩니다. 근데 거의 백 퍼센트 다 들어옵니다. 왜? 이만 원짜리니까. 어, 이만 원짜리니까 진짜 다 먹으러 와요. 어, 진짜 두 명에 이만 원, 네 명이 있을 때는 사만 원짜리 줍니다. 이만 원짜리 두 장. 그러니까 온 가족이 다 와가지고 먹어요, 진짜로. <laughs> 그런데 내가, 내가 포이스에 계속 있는 것도 아니니까 하다니 정말 기억에 남는 게 한 두 주 전인가 삼 주 전인가 어떤 할머니하고 손자인지 아들인지는 모르겠어요. 손자인지 아들인지는 내가 안 물어봤어요. 근데 하여튼 어떤 할머니하고, 그냥 내한테는 아주머니지 할머니도 아니야. 그냥 아주머니하고 손자인지 아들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왔는데 이게 장애인이야. 발달장애야, 발달장애. 걔 아들하고 아들인지 손자인지 모르겠지만 그 음식을 이제 이만 원짜리 쿠폰을 들고 와고 커플 세트를 시킨 거지 이제. 한국의 마음이 그렇잖아. 이만 원, 이만 원만 딱 안 시키잖아. 그러니까 그래도 담은 몇천 원이라도 이제 자기 돈 내고 그러잖아. 이게 또 한국의 정서잖아요. 그 커플 세트를 시켰어. 그 커플 세트 시켰으니까 여러분 드셔봐서 알겠지만은 밥 하나, 국수 하나, 꿔바로가 나오잖아요. 그, 그, 또 이제, 이제 나는 앉아있고 또 이렇게 배달했지. 배달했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그냥 국수만 드시고 계신 거야. 그 꿔바로가 나왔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고 <laughs> 그냥 그거만 드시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파가고 가가지고 아, 이거 제가 잘라드릴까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잘라드리면서 아, 이건 식기 전에 드셔야 식으면 굳어버리니까 식기 전에 드세요. 이게 따뜻할 때 드셔야 이게 굳으면 딱딱해지잖아요, 이게. 그래서 드세요 했더니 그분이 하신 말씀, 아이고, 저는 이런 데 처음 와봤어요. 그러신 거야. 한 번도 외식을 해본 적이 없대. 근데 이 이제 발달장애에 있는 이 덩치도 산만한 이 <laughs> 하리만한 이, 이, 이 청년 너무 그냥 맛있게 잘 먹고, 어? 이 할, 이, 이 할머니 뭐, 나 연세는 한 육십 정도 좀 넘은 것 같아. 하여튼 이분은 그냥 진짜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의 미안함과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이런 거 그냥 조금씩 드시고 계시더라고. 그냥 그런 게 삶의 의미인 거야. 음. 그래. 어. <laughs> 아이 또 눈물이야. 이게 참 그러네. 이, 이 별로 나이도 안 들었는데 자꾸 이게. 어.
사실 그때도 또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야, 정말 지금까지 어, 그런 사람들이 계속 왔었지만 이분은 사진을 조금 찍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찍는 게 아니고 하림이하고 같이 어, 좀 찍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안 찍었어요. 왜? 그것 또한 인간적인 생각이다. 사진 찍으면 뭐 할 건데? 어? 플래카드 팍 붙여가지고 야, 우리는 이렇게 대접하고 있습니다. 뭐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진짜 그분, 그분은 찍고 싶었는데 그것도 안 찍었어요. 왜? 찍으면 또, 또 써, 써, 쓰고 싶은 마음이 생길 거고 어떻게 보면 이용하는 거잖아. 어. 그래서 안 찍었어요. 근데 그, 그, 어, 사실 그런, 그런 분들이 많았거든요. 대부분 그 어려운 가정에 주니까 어떤 분이 할, 할머니하고 애들, 손자들 또르르 와서 먹는, 먹는다든지 주로 그런 사람들이 와요. 근데 하, 하다 그, 그 할머니와 아주머니지, 내한테. 그 아주머니와 그, 그 하다 그, 그 애, 아, 아이, 아이도 아닙니다. 보니까 그 나이도 한 스물 몇 살, 서른 살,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그래, 기억이 있어요. 음. 여러분들은 내 말, 이 공감이 되나? <laughs> 어? 여러분들은 지금, 어, 이런 게 공감이 돼요, 여러분? <laughs> 음. 내가 신학 배울 때 어떤, 뭐 교, 어떤 교수님 뭐 그런 거 아니지만 실제로 예수님은, 실제로 예수님은 이런 모습인데, 진짜 예수님 이런 모습인데 우리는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께 접근할 수가 없다. 왜 접근할 수가 없느냐? 본래 예수님은 이 모습이 예수님 모습인데 본래는 여기에 이만큼 더해지고 이만큼 더해지고 이만큼 더해지고 이만큼 더해지고 양파 껍질처럼 밖에 계속, 어? 이렇게 옷을 입혀가지고 계속 포장을 해가지고 우리는 예수님께 도달하지 못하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설교를 통해 들었거나 또는 뭐 교회 교리 속에 들어와 있거나 학문적으로 들어와 있거나 하여튼 이런 이천 년 역사 가운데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되었던 이 수많은 것들에서 포장돼가지고 우리는 여기에 접근 못하고 여기에만 부딪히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신학을 배우면 진짜 지금까지 논쟁들만 배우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은 <laughs> 예수님이 아니라, 어? 실제로 예수님이 아니라 지금까지 이런 주장 저런 주장 막 있어가지고 음, 거기에 붙어치다 가는 거지. 사랑하는 여러분, 음, 그래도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학기잖아요. 어, 사실 이제 앞으로 여러분 졸업하고 나가면 이런 이야기 들을 뭐 그럴 기회도 없어요. 이제 그냥 먹고 살기 바빠요. 어, 당장 삶 속에 들어가면 이런 건 사실 고민할 겨를도 없어요. 당장 돈을 벌고 돈을 모으고 결혼을 하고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기 때문에 실제로 뭐 복음을 전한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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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그것도 교회 교리 속에 장로가 되기 위해서 새벽기도 하라 그러니까 눈치 봐가면서 새벽기도, 아, 기도하라야 되는 것보다 그런 식의 기도, 그런 식의 새벽기도, 그런 식의 수요 예배, 그런 식의 금요철야, 그런 식의 주일 예배가 되는 거예요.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야지. 진정으로 기쁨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그 속에서 감격하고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지금보다 훨씬 더합니다. 진짜로. 지금보다 훨씬 더해요. 그래서 지금은 대학생들이니까 조금이라도 순수함이, 조금이라도 순수함이 남아있지. 어. 정말 직장생활하고 세상 나가버리면요, 그런 순수함은 그냥 이제 여러분 보시면 그냥 그 집사님과 똑같은 거야, 그냥. 어. 그냥, 그냥 세상의 바쁜 삶 속에 살다가 그냥 교회에 와서 십일조 하고, 어? 집사도 뭐든 그냥 직분자로서 그냥 그것을 봉사하고 또 집에 가는 거야, 그냥. 어? 또, 어, 또 한국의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그게, 그, 그게 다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교회 생활, 교회 중심, 말씀 중심 늘 말하잖아. 어? 그냥 교회 예배 잘 드리면 신앙생활 굉장히 잘하는 것으로 엄청난 착각을 계속해서 주입시키고 있는. 어. 그게 무슨 놈의 신앙이야, 그게. 그게 신앙입니까, 여러분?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 그만큼의 신앙이지, 그래. 그만큼의. 주일날 와서 교회에서 십일조하고 봉사할 수 있는 그만큼의 신앙이지. 그래도 그만큼의 신앙도 감사하지, 그래. 어. 어, 십일조도 안 하는 사람, 여러분도 십일조 하나? 어. 음, 여러분, 어, 예, 여러분들, 여러분들 온전한 십일조 하냐, 아니 모르겠지만, 하여튼 정말 온전한 십일조를 하는 것도 대단하지, 그래. 어. 어, 그 정도면 해도 장로된다, 정말. <laughs> 그 정도면 해도 장로돼. 어. 전혀, 어, 정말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거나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몇 분 남았어요?
네, 지나갔습니다.
아, 지나갔어요?
네.
끝, 끝.